그다음에 국산 방어.
못을 갖고도 원래 하면은 일이 편해. 딱 잡아주니까.
안녕하세요. 450g. 450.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9월 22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점포 위치는 지도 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참고해 주시고요. 촬영 시간은 새벽 4시부터 5시 반 사이입니다. 그럼 제 동선표 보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찾은 곳은 B11번 킹구수산이에요.
대구요?
오늘 대구가 정말 비쌌어요.
냉동인가요?
아니요. 다 생물이에요.
다 생물이에요?
저희 냉동고는
아, 네.
이제 흑골뱅이는 이제 28,000원. 이건 전체적으로 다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요. 흰다리 새우 같은 경우도 이제 가격 차이가 다른 점포랑 비해서 이제 크게 나지는 않았고요. 네, C7번 대원수산으로 왔고요.
골뱅이는 28,000원.
28,000원. 얘는 거의 고정가요?
거의 이게 500 담아놓은 거 45,000원.
45,000원.
네, 이게 우선 이거는 이제 5단짜리 3만 원 벌. 두 개에 한 400 정도.
400.
이거 통영 거는 이게 3만 원 벌이 22,000원 벌.
통영 거하고 부산 거하고 좀 색깔이
색깔이 확실히,
부산 거.
차이가 있죠.
오늘 단새우는 계속 없나 봐요.
단새우 오늘 통발이 18만 원 받았어요.
와, 18만.
네, 바다 날씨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B66 돼지수산으로 왔고요. 여기도 이제 그 선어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연어 필레를 이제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이게 가격을 써놨어요. 35,000원짜리, 49,000원짜리 이렇게 부위별로 좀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게소는 보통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넣어놔요. 이게 상온에 있으면 녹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항상 이제 냉장 보관을 해서 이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직원들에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살아있는 흰다리 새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보리새우가 있는데 이건 좀 크기가 조금 잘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돌문어가 있었는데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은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민어는 거의 끝물이에요. 이제 찾는 사람도 별로 없고 많이 좀 홀쭉해졌어요, 보면. 그래서 작은 건 25,000원, 좀 큰 거는 35,000원 정도 이제 이 정도에 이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좀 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 이렇게 보면 좀 홀쭉해 보이죠?
못을 갖고 하잖아.
네, 그리고 이제 민물 장어인데 요거 제가 사다가 뭐 이렇게 손질이 어렵지 않다고 해서 해봤는데 이거 손질 어렵습니다.
어? 응? 못을 갖고 나는 이제 못을 갖고도 원래 하면은 일이 편해. 딱 잡아주니까. 근데 요즘에는 그 사모님 있잖아. 잡아달라고 그래.
그래서 요건 제가 좀 더 연습을 해가지고 장어는 한번 나중에 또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달라고 그러면 그냥 어려운 거 아니야. 방어가 더 쉽다고 내가 했잖아. 2주 있으면 끝나. 그러니까 이제 일본산 방어가 샘플 들어오면은 잿방어는 끝나. 그럼 다음 빠르면은 다음 주, 다다음 주에 2주 후에 샘플 들어온다고.
네, 잿방어랑 흑점줄 전갱이가 이제 거의 끝나갈 때쯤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방어철이 돌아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도미 3kg대 3kg 중반대 23,000원.
B5번 신일수산으로 왔고요.
25,000원.
네, 잿방어 3kg대 26,000원.
26,000원.
네, 그다음에 도미 2kg대 18,000원.
18,000원.
그다음에 완도광어 2kg 중반대 24,000원.
24,000원.
아, 이거 2kg 후반대입니다. 맞아요. 후반대 26,000원.
이거 2kg 후반이요?
이거 중반대 24,000원.
24,000원.
네, 숭어 진도 11,000원.
11,000원.
네, 물건 좋습니다, 이거. 그다음에 전어 오늘 많이 싸요.
그래요.
전어 17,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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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내리긴 해.
네, 그리고 각 점포마다요, 활어 판매하시는 곳에 다 꽃게가 있어요. 요즘 꽃게가 핫하거든요. 자, C4번 한길통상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연어 필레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미리 예약을 해야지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이제 연어 가격은 키로 21,000원. 지금 한 2주 전부터 크게 가격 변동은 없어요. 오랜만에 자연산 참돔 보였고요. 네, 농어는 여전히 가격이 비쌉니다. 저 정도 이제 3kg 정도 되는 건 거의 예약을 해야지 이제 이 점포에서 이제 중도매인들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가격이 좀 부담스러운 가격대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잿방어는 거의 이제 끝나갈 때쯤 됐다는 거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참돔은 이 사이즈별로 좀 가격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 사이즈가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광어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방어가 나와요. 키로에 15,000원인데 이거는 이제 약간 개체별로 좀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복불복 <laughs> 이렇게 해야 될까요? 뽑기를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도 꽃게가 있죠. 여기저기 완전히 꽃게입니다. 오늘 11톤 들어왔거든요. 어마어마한 물량이에요. 네, 숭어 가격은 조금 많이 안정돼서 보통 이제 한 10,000원 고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 전어는 점포마다 좀 가격이 좀 편차가 좀 있어요. 네, 청어는 요거 이제 횟감은 가능해 보여요.
네, C6번 오복상회로 왔고요. 여기도 참돔이 24,000원. 그러니까 참돔이 3kg짜리가 한 23,000원, 24,000원 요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광어 같은 경우도 크게 가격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광어도 2kg대, 3kg대 가격 차이가 좀 있죠. 그리고 이제 방어가 여기도 있었고, 그래서 12,000원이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방어 크기는 한 6kg에서 7kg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살려서 드려야 되거든요. 살려 있는 거랑 <clears throat> 찍는 거랑 단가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전어도 이렇게 단가 차이가 꽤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상태에 따라서 좀 가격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에도 꽃게가 있죠. 사방군데 다 꽃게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네, 차트를 보게 되면 광어는 특별하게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완도산이든 제주산이든 이제 특별하게 변화가 없고요. 이거는 거의 공산품처럼 늘 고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농어는 한번 올라갔어요. 3만원대. 그 이후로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참돔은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23,000원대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어요. 오늘의 물량표를 보게 되면은 꽃게가 11톤이 들어왔습니다. 어마어마한 물량이 들어왔죠. 근데 먼저 킹크랩 먼저 보게 되면 가격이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킹크랩은 물량도 없고요. 이렇게 품질이 썩 그렇게 많이 좋지 않아서 가격대가 이렇게 내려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대게도 마찬가지로요. 오늘 물건이 이렇게 썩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정도 수준으로 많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킹크랩하고 대게는 좀 더 추이를 지켜봐야 됩니다. 자, 이 수꽃게 가격이 굉장히 급락을 했죠. 오늘 태안 큰 게 한 14,000원 정도까지 내려왔거든요. 정말 저렴해요. 요건 이제 암꽃게예요. 암꽃게는 더 저렴해요. 뭐 8,000원짜리도 있고 10,000원짜리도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한번 제가 보니까 작년에 36,000원 뭐 이렇게 판매됐었어요. 그러니까 고가가 경락가죠. 그러니까 보통 소비자들 한 4만 원에 구매를 했겠죠. 그러니까 절반 값보다 더 내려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대짜는 얼마씩이에요?
16,000원 최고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중짜 13,000원, 소자 11,000원 그래.
아, 네.
네, 작년에 비하면 정말 가격이 싸졌죠. 자, 소매점인 믿음수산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밴드가 있어서 매일 시세가 이 밴드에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낮에도 방문해서 구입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그 대신 이제 미리 전화해서 재고 여부 꼭 문의하고 가셔야지 돼요. 찜, 퀵 택배, 고속버스 택배, 그리고 미리 예약해서 이런 거 전부 다 가능한 곳입니다. 자, 요거 대게는 이제 활어인데 46,000원이고요.
네, 수꽃게는 16,000원인데 여기서 이제 소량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1kg, 2kg 이렇게.
이 정도면 예, 얘는 요즘 발자국 안 된 것도 물건이 괜찮아.
발 작업 안 되는 거네.
450g.
450.
450g.
그럼 선어들은 얼마씩이에요?
사이즈가 꽤 크죠.
선어는 오늘 물건이 워낙 적어갖고 선어도 오늘은 27,000원 정도.
음,
27,000원. 조금 평소보다는 조금 올랐어요.
음,
얘네들은 냄새를 좀 잘 맡아봐야 돼요.
아,
예, 그래도 선도가 조금은
음,
얘네 냄새가 안 나야 되거든요. 얘네 냄새 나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 랍스터 다리 구할 때는 꼭 냄새
얘 같으면 얘가 훨씬 더.
음, 이런 건 얼마씩?
맡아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 생물이라 얘는 15,000원.
15,000원.
네.
오늘 가재는 얼마씩이에요?
가재는 얘네들은 32,000원.
32,000원.
500다마짜리밖에 없어요.
음,
예. 지금 가재가 지금은 귀해요.
음,
지금 큰 것들은 5만원대가 넘어가요.
어, 음.
A급 기준으로 55,000원 정도 생각.
네, 경매장보다는 조금 더 비쌀 수 있지만 이제 수산대전 할인 받을 수 있고, 경매장 같은 경우는 좀 고르는 게 좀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선 소량씩 해서 이제 골라주는 걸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전복 전문점의 동양물산으로 왔어요. 여기는 영업시간은 경매장하고 동일하고요. 여기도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시세를 못 받아서 여기 이제 예전 며칠 전 20일자 가격표를 좀 올려놨고요. 그러니까 크게 변동은 없을 거예요. 한 요 정도 수준의 시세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D8, D9 패류를 보러 왔고요. 이제 바지락 같은 경우는 이제 알이 큰 게 훨씬 더 많이 비싸요. 그래서 가격 차이는 거기서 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라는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 있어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대마 쪽에 꼭 죽어 있는 것 같지만 다 살아 있어요. 네, 홍가리비 가격 괜찮은 편이고요. 오랜만에 개조개를 봤어요. 그 나머지 이제 패류들은 이제 크게 가격 변화는 없고 계속해서 좀 보합세라고 하죠. 그러니까 비슷비슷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니까.
네, 새우는 이제 선도 차이예요, 가격이. 그리고 낙지 가격은 괜찮은 편이고요. 지금 여기도 꽃게가 있죠. 키로에 8,000원, 그리고 이제 13,000원. 예, 꽃게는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민어는 키로에 9,000원 보시면 돼요.
자, 19번 초이치 수산으로 왔습니다.
요거는 어제 거예요. 10,000원.
요거는 먹갈치인데 요거는 중간 사이즈, 요거는 큰 사이즈예요.
네.
이런 거는 지금 마리에 3만원 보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 지금 15마리 지금 빠졌어요. 16마리 남았거든요.
네.
요거는 마리에 8,000원 꼴 보시면 되고요.
8,000원.
오징어는 오늘 생물 안 들어왔어요. 냉동만 있어요. 요거 한 짝이 지금 55,000원.
55,000원.
오늘 뭐 하러 없어요? 오늘 갖다 드릴게요. 요거는 450g 사이즈 B급이에요.
네.
요거는 아무거나 한 짝에 35,000원.
35,000원.
그 다음에 얘보다 크면은 이제 요 사이즈, 이거는 450g짜리 B급이에요. 요거는 한 짝이 지금 이게 얼마지? 이거는 지금 9만원 보시면 되고, 여기 500g짜리 B급이에요.
9만원.
요거는 요거 5마리에 5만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A급 보시면 돼요. 4.3짜리는 한 짝에 9만원 보시면 되고요.
네.
4.5짜리는 한 짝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11만원. 11만원. 그다음에 500 사이즈가 오늘 좀 많이 떨어졌어요. 요거는 지금 한 짝에 13만원.
3만원.
요거 5마리 들어있는 거는 한 짝에 아무거나 지금 65,000원.
65,000원.
들어있습니다.
B급이라고 하는 건 배가 터진 거를 말을 해요.
똑같고요.
먹는 데는 지장
여기부터는 사이즈는 큰데
네.
없습니다.
가격이 조금 올라갑니다. 9마리 5kg짜리 물건이에요. 요거는 한 짝에 지금 17만원. 요거 두 개는 똑같고요.
7만원.
요거는 뭐냐면은 4.6kg예요.
네.
약간 빠집니다. 요거 한 짝만 지금 15만원 보시면 돼요.
조금 크기가 작은 거예요. 자, 13번 초원수산으로 왔습니다.
전어는 얼마씩인가요?
전어 키로 12,000원.
12,000원.
그러니까 살아있는 전어하고 이제 조금 가격
민어는요?
민어 키로 10,000원.
차이가 좀 있고요.
10,000원.
이거는 18,000원.
18,000원.
응.
그다음에 갈치는
갈치 먹갈치 이거 10마리 8만원.
10마리 8만원.
5마리 7만원.
요즘 갈치 가격 괜찮습니다.
그다음에 새우 16,000원.
새우 16,000원.
새우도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고요.
낙지 26,000원.
보통 이렇게 낙지는 2kg를
26,000원이요.
더 드릴까요?
말을 해요.
그 다음에 또 청어 27,000원.
27,000원.
골뱅이 29,000원.
29,000원. 고등어
고등어 19,000원.
19,000원.
5마리.
병어는요?
병어 그 3마리가 얼마냐?
그러니까 조업들을 많이 못해서
45,000원.
45,000원.
그러니까 재고도 좀 있고요.
저 10마리가 3만원.
그리고 이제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30,000원.
서대 저 28,000, 18,000원.
28,000원.
그러니까 요거 서대도 크기 차이로 가격이 나뉩니다.
또 물가재미, 대구 43,000원.
그다음에 10,000원.
물가재미 10,000원.
간재미요.
간재미 저 10마리가 25,000원, 6마리 2만.
26마리 20,000원.
예, 마지막으로 C14번 영남아귀로 왔고요.
자, 목포 거고요.
여기도 민어가 많죠.
횟감민어 키로에 15,000원.
원.
예, 요거는 제주 횟감고등어예요. 횟감고등어인데 돌이야, 돌 완전히.
상태가 완전 좋아요.
2만 원. 자, 이거는 재고. 재고라서 15,000원을 팔아야 되는데 4마리씩 그냥 딱 나눠놨어. 이거 13,000원. 목포 생물병어.
그래도 오늘 들어온 거 중에 최고나. 그래서 요거는 5마리는 45,000원, 4마리, 3마리는 40,000원. 네, 엄청 무거워요. 보는 거하고 틀리게. 살도 찌고. 왕새우야, 왕새우. 완전히 새우가. 목포 신안 생물새우 15,000원. 자, 남해 먹갈치예요. 크고 작은 게 좀 섞였긴 했는데 20,000원. 그래도 싼 거야. 자, 요거는 제주 선상갈치. 냉동인데 배에서 얼린 거. 그래서 녹아도 맛있어, 얘네들은. 25,000원. 자, 제주 생물갈치. 요거는 65,000원.
65,000원.
3.5, 4.5는 100,000원.
10만 원.
자, 이것도, 요거는 또 같은 4.5래도 매주가 틀려, 회사가. 요거는 110,000원, 100,000원, 65,000원.
네.
자, 이거는 500, 150,000원.
네, 오늘 이렇게 노량진 수산시장 장보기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